여기 보시는 게 베어링이에요. 베어링. 자, 여기가 지금 베어링이 헐떡헐떡, 그러니까 이렇게 헐떡헐떡 거리는 거를 베어링이 나갔다고 하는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다 갈아 줄 겁니다. 사실 요 베어링 가는 게 가장 골치예요. 이런 건 갈으려면 일단은 여기 보는 이제 체인 가드에 있는 지금 벌써 많이 녹슬었어요. 요 녹슨 것도 다 풀러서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체인 가드를 풀면은 페달 돌릴 때 이렇게 껄떡껄떡 거리는 게 요 체인의 유격이 많이 늘어나서 그래요. 요 유격을 조여주면은 얘를 풀러서 조여줄 건데, 어차피 요걸 다 통째로 갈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 오늘 체인까지 그냥 새 걸로 다 갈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볼트를 먼저 풀어줘요. 자, 볼트를 빼줬으면은 요 크랭크 암을 뺄 건데, 이거는 절대 힘으로 그냥 빠지지 않아요. 요거는 항상 요 크랭크 리무버, 요거는 이제 크랭크 리무버 아니면 크랭크 풀러라고 하는데, 요거를 여기에 넣어서 밀어줄 거예요. 자, 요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이렇게 해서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넣고 요거를 돌려. 여기를 어느 정도 먼저 집어넣어 주면은 이제 얘를 돌려서 아까 봤던 것처럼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갈 때까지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서 멈추죠. 그러면 여기서 힘을 주는 거예요. 잠깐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풀어주세요. 자, 이걸 돌리면은 여기서 밀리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그죠? 베어링이랑 크랭크 축, 요 BB라고 하는 거를 이제 갈아줄 건데, 요 상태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안에 베어링이 지금 아마 다 부셔졌을 거예요. 자, 양쪽에 이렇게 보면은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한쪽만 풀어줄 거예요. 자, 요거를 풀러서 하나만 없으면 돼요. 보면은 여기 안에 있는 게 베어링이에요. 요게 베어링이고, 요거는 이제 크랭크 BB, 크랭크 축. 일단은 요 상태가 됐으면은 반대쪽 요 육각이 없는 상태로 망치로 쾅 쳐줍니다. 자, 자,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베어링, 자, 다 깨진 거예요, 안에서. 그래서 아까 전에 막 이상한 새소리 났던 게 요 안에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였던 거죠. 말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반대쪽 베어링도 한번 빼볼 거예요. 자, 베어링 새 겁니다. 새 거. 자, 새 거를 이젠 요 크랭크 축의 베어링을 이렇게 싹 알맞게 들어가게 넣어주시고 육각 요거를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양쪽을 다 넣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요걸 지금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것도 너무 꽉 조여 놓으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살살 풀릴 정도로 여유 있게 남겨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거를 안에 넣고 망치질을 또 해줄 거예요. 자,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탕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 지금 요 소리가 다 들어갔다는 소리예요. 처음이랑 다르죠? 이렇게 됐으면은 아까 덜 넣었던 것들 요거 육각을 빼줄 거예요. 육각을 빼서 이 상태로 얘를 또 빼줄 겁니다. 자, 반대쪽으로 떨어졌죠. 이걸 왜 한쪽만 하냐면은 요 있는 베어링을 정확하게 집어넣으려면은 한쪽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똑같이 또 다시 또 넣었으면은 육각. 요번에는 이쪽은 이제 꽉 조여줘도 돼요. 풀리지 않게끔. 자, 요러면은 반대쪽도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여기서 또 다시 망치질을, 소리 다시 또 들어보세요.
이게 다 들어갔어요. 요러면은 베어링 이게 다 갈아진 거고. 자, 이렇게 베어링을 교체했고, 아까 전에 흔들었을 때 막 껄떡껄떡 거리는데 지금은 전혀 흔들림이 없고, 이 페달을 돌릴 때도 아주 부드럽습니다.